청주 시민의 안전과 행복, 더 좋은 청주를 꿈꾸는 제삼 대 청주시의회. 이번 제이 차 정례회에서는 총 마흔여덟 건의 안건을 처리하는 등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삼십일 일간의 긴 회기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특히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구일까지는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했고, 행정사무감사에서는 현도면 재활용 선별센터 이전 갈등과 동보원 매입 적절성 및 활용계획 등이 이슈로 다뤄졌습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를 위해 시의회에서는 이달 초 시민들의 제보를 직접 받았는데요. 시민들의 소중한 의견을 반영해 내실 있는 행정사무감사를 임했습니다. 추운 겨울을 녹일 따뜻한 소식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청주시의회에서는 이십 일 제일 차 본회의를 열어 회기 결정의 건, 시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처리하고 이천이십오 년 시정연설 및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 제안 설명을 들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구일까지는 구 일간 각 상임위원회별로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며 십이월 이일 제이 차 본회의를 열어 이천이십사 년 제삼 회 추가경정예산안 제안 설명을 듣고 시정에 관한 질의를 했습니다. 십이월 이일부터 육일까지는 이천이십사 년 제삼 회 추가경정예산안 예비심사와 부의안건을 심사했고요. 구일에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열어 이천이십사 년 제삼 회 추가경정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다음 날인 십 일 제삼 차 본회의를 열어 부의안건과 이천이십사 년 제삼 회 추가경정예산안을 의결했습니다. 십 일부터 십육 일까지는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 예비심사와 십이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열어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 심사를 마쳤습니다. 마지막 날인 이십 일 제사 차 본회의를 통해 부의안건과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을 의결하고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채택 후 폐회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회기인 제이 차 정례회에서 의원들이 시민의 삶과 밀접한 조례안들을 발의해 시민 권익 향상에 크게 기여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쉴 틈 없이 열심히 달린 청주시의회의 회기 일정이었습니다. 오 분 자유발언에는 총 아홉 명의 의원이 발언대에 올랐는데요. 청주시 수의계약 특정업체 독식 공정성 저해에 관한 문제부터 취약계층을 위한 도서관 건립 촉구와 조직 개편을 통한 다양한 전염병에 대응하기 위한 방역체계 강화, 읍면지역 등 공공목욕탕 확충에 대한 의견, 청주시 돌봄 노동자의 처우 개선과 권리 보장을 위한 의견 등 시민의 복지 증진과 지역 발전을 위한 의견들을 이어나갔습니다. 다음은 각 상임위원회별 회의 내용입니다. 의회 중심 의회 운영위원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해 의회 사무국에 대한 결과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또 회부안건 심사와 추경안 예비심사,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 예비심사를 통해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고 다가올 이천이십오 년을 준비했습니다.
살기 좋은 청주, 안전한 내일을 위해 힘쓰는 곳 행정안전위원회입니다. 행정안전위원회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위원 간담회를 통해 다양한 의견들을 나눴고 추경안 예비심사, 이천이십오 년 예비심사 등을 마쳤습니다. 청주시 갈등유발 예상시설 사전고지 및 주민요청 간담회에 관한 조례안 등 열일곱 건에 대한 회부안건 심사도 마쳤습니다. 청주시의 경제를 이끌고 문화도시를 만들어가는 곳 경제문화위원회입니다. 경제문화위원회 역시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한 해를 돌아보고 위원 간담회를 통해 지속가능한 청주시를 위한 소통을 이어나갔습니다. 청주시 근로자 종합복지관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일곱 건에 대한 회부안건 심사와 추경안 예비심사 및 이천이십오 년 예비심사도 꼼꼼히 마쳤습니다. 청주시 곳곳에 추위를 녹이며 따뜻한 일상을 책임지고 있는 복지교육위원회입니다. 복지위원회에서도 위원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결과보고서를 채택했고 추경안 예비심사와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을 예비심사하는 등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청주시 독립운동 기념사업 지원조례안 등 열두 건에 대한 회부안건 심사도 마쳤습니다. 청주시 농업농촌의 발전 방향을 모색하고 농업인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농업정책위원회입니다. 농업정책위원회에서도 미래 농업을 위한 간담회가 이뤄졌고 이천이십사 년 행정사무감사와 추경안 예비심사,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 예비심사 등을 마쳤습니다. 또한 청주시 지역농산물 공공급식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두 건에 대한 회부안건 심사도 진행했습니다. 균형 있는 선진도시를 위한 도시건설위원회입니다. 도시건설위원회도 마찬가지로 간담회를 열어 선진적인 청주시를 위한 다양한 의견들을 나누며 이천이십사 년 행정사무감사 추경안 예비심사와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 예비심사를 마쳤습니다. 청주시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단계별 집행계획 수립안에 관한 의견 제시의 건을 심도 있게 심사했습니다. 지속가능한 청주시의 내일을 만들어가는 곳 보건환경위원회입니다. 보건환경위원회 또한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와 추경안 예비심사, 위원간담회 등 한 해를 마무리하는 활동을 펼쳤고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 예비심사를 통해 더 깨끗하고 살기 좋은 청주시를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청주시 환경정책위원회 구성 및 운영조례안 등 세 건에 관한 회부안건 심사를 마쳐 마무리했습니다. 예산결산위원회 또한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심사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 심사를 통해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 예산이 꼭 필요한 곳과 적재적소에 쓰일 수 있도록 심도 있게 검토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의 해가 시작됐습니다. 청주시의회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청주시민을 위한 뜨거운 열정과 따끔한 시선으로 살기 좋은 청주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응원해주시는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청주시의회 에스엔에스를 팔로우하시고 다양한 소식을 얻어보세요. 행복한 청주, 시민을 위한 의회, 청주시의회.